안녕하세요. 진오비산부인과 심상덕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찍어보지 않았던 영상인데요. 의사들이 보는 신문 중에서 소개할 만한 기사나 수필이 있으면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의사들이 보는 신문의 종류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제일 많이 보는 거는 의협신문이라고 해서 이제 전체 의사를 대상으로 이제 배포되는 신문입니다. 주로 개원의들이 많이 보시는 신문이죠. 그리고 그러니까 대한의사협회에서 배포하는 신문입니다. 전국 의사들에게요. 두 번째는 이제 의사신문이라고 저는 따로 받아보지는 않고 있는데 서울시 의사회에서 서울시 내에 개원한 의사들에게 배포하는 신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의과대학에서 배포하는 신문이 있는데요. 이게 아마 이제 의협신문은 제가 알기로는 이게 2주에 한 번인가 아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정확한 발간 주기는 잘 모르겠는데요. 하여튼 자주 옵니다. 그리고 이제 의과대학에서 배포하는 신문은 이렇게 이제 동창회 소식이라 그래서 이거는 이제 두 달에 한 번씩 배포가 돼서 오고 있어요. 이제 의과대학 동창회 소식, 동창회들의 이제 소식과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신문이죠. 또 하나는 이렇게 함춘 시계탑이라고 해서 이제 함춘이라는 뜻은 서울대학교의 이제 동숭동에 있는 의과대학 건물의 이름이에요. 함춘이. 그래서 이제 함춘이라는 말은 서울대 의대 의과대학 병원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아까는 의과대학 동창회에서 발간한 소식지고요. 이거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발간하는 소식지입니다. 아마 매달 한 번씩 발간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오늘은 이 중에서 오늘은 이 의협신문에 실린 기사에 대해서 읽어드리고 제 의견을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전문적인 내용이라서 일반인들이 보시면은 별로 재미가 없기도 하고 별로 관심도 없을 만한 내용들이 대부분이에요. 저도 신문을 자주 보지는 않습니다. 그냥 대충 그냥 훑어보고 산부인과 관련된 내용이 있으면 조금 자세히 읽어보는 편입니다. 이게 지금 10월 24일 날 월요일 날 발간한 신문이니까 비교적 최근에 소식을 담고 있는 거죠. 기사의 제목은 그렇습니다. 병협 종병 산부인과 제외 요구에 필수 포함 맞불. 이 제목만 보면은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시겠죠? 이제 이게 약자를 많이 써서 그런데 이게 의료계는 약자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신문들이 원래 약자를 많이 쓰는데 특히 의사들은 써야 되는 글들이 많다 보니까 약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병협이라는 것은 이게 병원협회를 말하는 거예요. 병원협회 약자, 대한병원협회 약자를 병협이라고 하고요. 지금 이 소개한 신문은 대한의사협회의 신문인 의협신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의협은 의사협회의 약자고요. 의협하고 병협은 뭐가 다르냐면 의협은 주로 소규모 의원들, 개원의사들이 주축이 된 단체예요. 표면상으로는 전체 의사를 이제 대변하는 거지만 주로 개원의들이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소규모 개원의들이. 이제 병원협회, 병협은 종합병원, 그러니까 의원이 아니고 병원급들이 참여하고 있는 단체를 말해요. 물론 거기서도 따로 신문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따로 받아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종병 산부인과라는 뜻은 종합병원의 산부인과 제외 요구에 필수 포함 맞불. 이제 좀 이해가 가시죠? 기사를 간단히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종합병원 필수 개설 전문 과목에서 산부인과를 제외해야 한다는 대한병원협회 주장이 국회에서도 질타를 받은 가운데 오히려 종합병원 필수 개설 전문 과목에 산부인과를 반드시 포함토록 해야 한다는 의사회의 맞불 주장이 나와 주목된다. 현행 의료법 제3조의 3에서는 종합병원의 요건을 나열하고 있다. 공통요건은 100개 이상의 병상, 300병상을 기준으로 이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내과, 외과, 소아청소년과, 산부인과, 영상의학과, 마취통증의학과, 진단검사의학과 또는 병리과, 정신과, 치과를 포함한 9개 이상의 진료 과목을 갖추고 각 진료 과목마다 전속하는 전문의를 두어야 한다.
이게 이제 의료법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필수과들 9개 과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번에 논란이 된 것은 이 내용 중에서 내과, 외과, 소아청소년과, 산부인과, 이것을 메이저 4개 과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줄여서 내외 산소라고 부릅니다. 이 중에서 3개 진료 과목을 포함한 7개 이상의 진료 과목을 갖추도록 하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변경하려고 해서 논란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내과, 외과, 소아과, 소아청소년과, 산부인과 중에서 한 개 과목은 제외해도 종합병원 산부인과를 제외해도 종합병원을 개설할 수 있도록 해달라, 뭐 그런 주장입니다. 물론 뭐 내과, 외과, 소아청소년과, 산부인과 중에 꼭 어느 거를 제외한다고 명시적으로 못을 박지는 않았지만 현재의 의료계 현실을 보았을 때는 가장 그 수입을 내지 못하는 산부인과를 제외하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문구를 넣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앞으로 이런 주장이 과연 받아들여져서 법이 바뀌는 쪽으로 갈지, 아니면 이런 논란이 돼서 결국은 기존의 방안으로 유지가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사실 많은 그 종합병원들에서는 수입이 되지 않는 산부인과는 많이 이제 폐쇄를 해서 분만실은 많이 폐쇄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제 분만실 폐쇄가 아니라 아예 산부인과 자체를 개설을 안 하고도 병원을 설립할 수 있도록 이제 바꿔달라는 거죠. 이런 의견에 대해서 산부인과 의사 단체들, 이제 병원이 아니고 병원급이 아니고 의원급들을 대표하는 산부인과 의사회라든가 단체들에서는 이제 문제가 크다는 주장을 하면서 이제 반대를 하고 있는 입장이죠. 뭐 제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금 산부인과 그리고 소아청소년과는 지원자가 많이 줄어가지고 해마다 미달인 처지에서 이제 종합병원에서조차 산부인과를 굳이 두지 않아도 된다는 쪽으로, 또는 소아청소년과를 두지 않아도 된다는 쪽으로 개설 요건이 바뀐다면 그만큼 더 산부인과 의사들의 갈 곳은 없어지게 되니까 점점 더 기피하는 과로 전락을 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산부인과 의사들이 결국은 수련을 마치고 나면 할 수 있는 일이 대형 병원이나 대학병원의 교수로 취직하는 것이나 아니면 병원과 종합병원이나 병원급의 봉직으로 취직하는 길, 그리고 저처럼 소규모 개인 의원을 개설하는 일 것인데, 이제 그런 종합병원에서조차 개설 과목에서 빠지게 되면 그만큼 수요가 줄어들게 될 테니까 산부인과를 지원할 사람이 아무래도 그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게 되겠죠. 저 개인적인 입장이야 의원을 개원하고 있는 입장이니까 대학병원이든 종합병원이든 또는 병원급이든 산부인과가 없어서 손해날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병원 경쟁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쨌든 더 그만큼 치열하게 진료를 봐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병원급에서 종합병원에서 산부인과가 없어진다고 해서 제가 당장 손해나는 건 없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산부인과 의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산부인과 의사의 수요를 줄이는 쪽으로 그런 쪽으로 법이 바뀐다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한 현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병원들이야 큰 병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경제 논리에 따라서 수입이 되지 않는 과들은 없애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다고 이해는 가지만, 병원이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에, 국가의 어떤 건강의 증진에 기여하기 위한 것이 일차적인 목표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물론 병원도 유지를 해야 되기는 하지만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잘못된 제도의 개선을 통해서 수가의 보존이라든가 어떤 제도적인 개선을 통해서 이뤄내야지, 단순히 수입이 나지 않으니까 산부인과는 없애자 이런 식으로 간다면 글쎄 국가 의료의 토대가, 건실한 토대가 제대로 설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수입이 되지 않으면 산부인과 없애고 또 나중에 소아청소년과 없애고 내과도 이제 점점 인기가 없어, 외과도 인기가 없으니까 외과도 없애고 이런 식으로 가면 결국은 대형 종합병원에서조차 돈이 되는 피부과나 성형외과만 두고 나머지 과들은 다 없어지게 되는 꼴이 되니까 과연 그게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바람직한 일일지는 매우 의문이 듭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이번에 임명이 새로 되셨나 봐요. 조규영 보건복지부 장관은 산부인과와 소아청소년과의 경우 수요 자체가 줄어들면서 공급이 흔들리고 있다. 이들 전문과벽이 대표적인 필수 의료 과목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라고 답변을 했다고 해요. 원론적인 답변이죠. 어쨌든 어떻게 이 사태가 마무리될지는 모르겠는데 좋은 쪽으로 너무 돈을 돈돈돈 하는 쪽으로 하지 않고 의사의 본연의 업무 그리고 의원이든 병원이든 그 존재의 의미를 먼저 생각해 보는 그런 자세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의협신문 10월 24일자에 실려있는 종합병원 산부인과 제외 요구에 대한 기사가 있어서 간단하게 다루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